만약 오늘이 당신의 마지막 비행이라면 하늘 위에서 무엇을 남기겠습니까? 이 질문은 1945년 여름 태평양의 푸른 수평선 위를 가르며 날던 한 젊은 조종사의 마음속에서 불길처럼 타올랐다. 이름은 나카지마 하루토, 불과 21살의 청년이었다. 그가 몰던 제로 전투기는 일본 제국의 자존심이자 마지막 희망이었다. 그러나 그 하늘은 더 이상 찬란한 영광의 무대가 아니었다. 그것은 불타는 종말의 하늘, 젊은 영혼들이 하나둘 사라지는 죽음의 무대였다. 그날 아침, 바람은 이상하리만큼 조용했다. 오키나와 인근의 비행장은 연료 냄새와 흙먼지로 가득했고 정비병들의 손끝은 떨리고 있었다. 다가오는 폭격의 소식이 이미 모두의 심장을 죄어오고 있었다. 하루토는 가죽 장갑을 끼며 멀리서 들려오는 B-29의 엔진음을 들었다. 낮게 울리는 금속의 포효는 하늘이 갈라지는 듯한 소리였다. 저 거대한 괴물들과 싸우라니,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하지만 명령은 절대였다. 명예와 충성은 한 몸이었고 그것을 거부하는 순간 그는 이미 죽은 자나 다름없었다. 그의 손에는 작은 부적이 쥐어져 있었다. 어머니가 전해준 것이었다. 가미카제 부대에 자원하던 형이 전해주지 못한 그 부적이었다. 전쟁은 형을 삼켰고 이제 하루토의 차례였다. 일본의 하늘은 더 이상 파란 빛을 품지 않았다. 검은 연기와 잿빛 태양 아래 제로 전투기들이 출격 대기 중이었다. 엔진 시동 소리가 연속적으로 터져나왔다. 그 소리 속엔 두려움보다 절망에 가까운 결의가 섞여 있었다. 하루토, 반드시 돌아오라. 동료 요시다의 말에 하루토는 씁쓸하게 미소를 지었다. 그는 알았다. 그 말은 사실상 잘 다녀와라가 아니라 안녕히 가라는 뜻이었다. 모든 이가 알고 있었다. 그날 출격하는 5대의 제로 전투기 중 살아 돌아올 리는 없다는 것을. 하늘로 솟구친 순간 기체가 흔들리며 구름 사이를 뚫고 나아갔다. 기압이 낮아지자 귀가 멍해졌고 햇빛은 날개 위에서 하얗게 부서졌다. 그는 짧게 숨을 들이쉬었다. 바다 아래로는 불길이 치솟고 있었다. 이미 미군의 함선들은 폭격의 연막 속에 숨어 있었다. 전방에는 거대한 그림자 5개가 떠 있었다. 바로 B29 폭격기들이었다. 그들은 철과 화염으로 된 괴물들이었고 제로 전투기에게는 도저히 상대가 되지 않는 존재였다. 하루토는 손목시계를 한번 바라보았다. 오전 10시 42분. 짧은 순간 그는 자신이 그 시계의 바늘처럼 무의미하게 돌아가고 있음을 느꼈다. 그러나 곧 조종간을 강하게 움켜쥐었다. 그의 눈빛은 결연했다. 비상하라! 교신이 들리자 제로 전투기들은 동시에 급상승했다. 하늘이 흔들렸고 불길이 번졌다. B-29의 포신이 번쩍이며 불덩이가 쏟아졌다. 탄환이 공기를 갈라 몸을 스쳤다. 그 순간 그는 생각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싸우고 있는가? 이 질문은 단순한 회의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 세대 전체의 비명과도 같았다. 그는 조종간을 밀어 급강하했다.
태양이 눈앞에서 폭발하듯 번쩍였고 엔진이 비명을 질렀다. 제로의 속도계가 붉은 선을 넘어섰다. 목표는 단 하나, 적기의 심장부였다. 그러나 그 순간 폭발음이 뒤를 갈랐다. 요시다의 기체가 불길에 휩싸여 폭발했다. 하늘은 순식간에 붉은 구름으로 변했다. 하루토는 이를 악물었다. 나는 반드시 닿아야 한다. 그는 불타는 하늘 속으로 더 깊이 파고들었다. 총탄이 차체를 뚫었고 계기판의 유리가 산산이 깨졌다. 뜨거운 연기가 조종석을 채웠다. 땀과 피가 뒤섞인 그의 손이 조종간을 부여잡았다. 아래로는 바다가 있었다. 그러나 그 바다는 더 이상 푸르지 않았다. 수많은 잔해와 시체, 연료와 피가 섞여 붉게 타오르고 있었다. B-29의 그림자가 거대하게 다가왔다. 하루토는 숨을 고르며 눈을 감았다. 눈앞에는 어린 시절 바라보던 벚꽃길이 스쳤다. 바람에 흩날리던 그 꽃잎처럼 인간의 생명도 이렇게 덧없었다. 하지만 그는 알았다. 이 마지막 순간 자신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였다. 적의 심장으로 돌진하는 것. 그것이 그에게 주어진 운명이자 그의 세대가 믿어온 신념이었다. 그가 마지막으로 본 것은 하늘이었다. 불타는 하늘, 그리고 태양보다 붉은 폭발의 빛. 그의 기체가 산산이 부서지며 하늘로 흩어졌다. 무전기는 끊어졌고 오직 불길과 바람만 남았다. 태평양 위 불타는 구름이 피처럼 번졌다. 그날 21살의 청년은 하늘과 함께 사라졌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그 불길 속에서 사라진 이름 없는 조종사들의 흔적은 훗날 전쟁의 잿더미 위에서 새로운 질문을 남겼다. 명예란 무엇이며 생명은 무엇인가? 하늘은 여전히 붉게 물들어 있었다. 그리고 그 빛은 역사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처럼 조용히 타오르고 있었다.
태평양의 하늘은 여전히 불타고 있었다. 그러나 그 불길 속에는 단순한 파괴 이상의 의미가 있었다. 그것은 두 문명, 두 사상의 충돌이었다. 한쪽에는 기술과 물자의 괴물이라 불리던 B29 폭격기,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인간의 정신력과 희생으로 무장한 제로 전투기가 있었다. 이 불균형한 싸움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인간의 의지와 기계의 진보가 맞붙은 실험장이었다. B-29는 거대한 그림자였다. 43m에 달하는 날개폭, 그리고 10명의 승무원이 탑승한 이 괴물은 당시의 하늘을 지배하는 철의 신과 같았다. 고도 10,000m 상공에서 날며 지상의 도시를 불태웠다. 그 속에 있던 조종사들은 자신이 전쟁의 도구라기보다 거대한 기계의 한 부품이라고 느꼈다.
조종석의 유리는 두꺼운 방탄 강화유리로 되어 있었고 산소 마스크 너머로 들려오는 숨소리는 마치 깊은 바다의 잠수부처럼 무겁고 건조했다. 목표 지점까지 20분 남았다. 부조종사가 차분히 말했다. 그 말 속에는 감정이 없었다. 전쟁은 감정을 없애는 훈련이었다. 그 아래 하늘의 다른 층에서는 제로 전투기들이 그림자처럼 움직이고 있었다. 그들은 작고 빠르며 두려움이 없었다. 그러나 현실은 잔혹했다. 제로의 엔진은 900마력 남짓, B-29의 엔진 하나에도 미치지 못했다. 게다가 제로에는 장갑도 방탄 유리도 거의 없었다. 그것은 마치 알몸으로 폭풍 속에 뛰어드는 것과 같았다. 하지만 조종사들의 눈빛은 결연했다. 우리의 하늘을 지키겠다. 그 문장은 이미 죽음을 전제로 한 맹세였다. 두 전투기의 만남은 번개와 같았다. B-29 편대가 폭격을 개시하자 제로들이 구름 사이에서 급강하했다. 하늘이 갈라지고 탄환이 비처럼 쏟아졌다. 공기는 총알의 열기로 뒤틀렸고 태양조차 붉게 흔들렸다. 하루토의 부대가 출적했던 바로 그 시간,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또 다른 전투에서 똑같은 장면이 펼쳐지고 있었다. 제로 한 대가 빠른 속도로 접근하자 B-29의 꼬리포가 불을 뿜었다. 금속이 찢어지는 소리와 함께 제로의 날개가 부서져 나갔다. 조종사는 낙하산도 펴지 못한 채 바다로 떨어졌다. 그가 지나간 자리에 남은 것은 짙은 연기 한 줄기뿐이었다. 이 싸움은 더 이상 전략이 아니었다. 그것은 믿음과 공포의 싸움이었다. 일본군 조종사들은 혼이라 불리는 정신력으로 무장했고 미군은 냉철한 기술로 맞섰다. 조종사의 용기는 포탄보다 강했지만 그것이 철의 벽을 뚫지는 못했다. B-29의 내부에서는 자동 조준 시스템이 불타는 제로를 차례로 맞췄다. 레이더의 신호음이 울릴 때마다 하늘에서 또 하나의 불꽃이 떨어졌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제로 조종사들은 미소를 잃지 않았다. 그들의 무전은 짧고 간결했다. 국가를 위하여. 단 네 글자. 그리고 침묵. 그 침묵 뒤에는 인간이 스스로 만든 비극의 메아리가 깃들어 있었다. 전쟁은 언제나 필요한 죽음을 말하지만 그 필요가 누구를 위한 것인지는 아무도 설명하지 않는다. B-29 내부의 조종사 윌리엄 맥클라우드는 그날을 평생 잊지 못했다. 그는 구름 아래로 불타는 제로들을 내려다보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저 사람들도 우리와 다르지 않아. 그러나 그의 손가락은 여전히 폭탄투하 버튼 위에 있었다. 명령은 인간의 감정보다 우선이고 전쟁은 그 감정의 사치를 허락하지 않았다. 그는 버튼을 눌렀다. 수천 파운드의 폭탄이 떨어졌고 바다와 하늘이 동시에 흔들렸다. 폭발의 열기가 구름을 찢어 올랐다. 제로들은 다시 접근했다. 이번엔 정면 돌격이었다.
하늘이 번쩍이며 불덩이가 교차했다. 그 짧은 순간 하늘은 마치 하나의 거대한 심장처럼 뛰었다. 삶과 죽음이 얽혀있는 그 순간 전쟁은 더 이상 국가의 것이 아니라 개인의 것이 되었다. 하루토의 이름을 모르는 윌리엄은 그러나 그날의 하늘에서 그를 느꼈다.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해 달려들었고 한 점 불빛으로 사라졌다. 정오가 되자 하늘에는 더 이상 구름이 없었다. 오직 연기와 재, 그리고 불타는 잔해들만이 떠다녔다. B-29는 임무를 마치고 돌아갔지만 그들이 떠난 자리엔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 제로 전투기들은 모두 사라졌다. 조용히 가라앉은 바다 위에는 한쪽 날개가 떠 있었고 거기에 희미하게 새겨진 글자가 있었다. 영혼은 하늘로 돌아간다. 그 문장은 일본 조종사들의 마지막 기도이자 인류가 남긴 아이러니한 선언이었다. 강철의 새들이 지배한 하늘에서 인간의 영혼은 더 이상 날 수 없었다. 그리고 그날 이후 태평양의 바람은 언제나 금속의 냄새를 품고 불었다.
태평양의 오후는 잿빛으로 물들어 있었다. 전쟁은 하늘을 붉게 물들이고 바다를 검게 태웠다. 불길은 잠시 꺼지는 듯 했지만 그 안에는 아직 타오르는 영혼들이 있었다. 하루토의 동료 중 몇 명은 여전히 남아 있었다. 그들은 불완전한 날개로 하늘을 버텼다. 연료는 바닥나고 엔진은 뜨겁게 타올랐지만 아무도 항복하지 않았다. 그들의 몸은 이미 피로와 공포로 무너졌지만 정신은 이상하리만큼 맑았다. 인간의 한계는 육체가 아니라 마음에서 결정된다는 사실을 그들은 이 지옥 같은 하늘에서 증명하고 있었다. 그 순간 하늘은 두 개의 세계로 나뉘었다. 위쪽은 강철과 기술이 만든 미국의 하늘, 아래쪽은 혼과 신념으로 버티는 일본의 하늘이었다. 그러나 그 두 하늘은 서로를 향해 돌진하고 있었다. 마치 신이 인간에게 묻는 듯했다. 너희는 어디까지 견딜 수 있는가? 폭발음이 연달아 울렸고 공기는 금속의 조각과 연기, 피의 냄새로 가득 찼다. 하루토의 후배였던 사토는 비상탈출을 시도했지만 낙하산이 불에 타버렸다. 그는 하늘에서 몸을 비틀며 떨어졌다. 그의 마지막 시야에는 붉게 번지는 바다와 흩어진 동료들의 잔해가 보였다. 하늘이 불타고 있다. 그의 입술에서 나온 마지막 말이었다. 그 아래 바다는 더 이상 바다가 아니었다. 불타는 연료가 표면을 덮었고 파도 위로 검은 연기가 피어올랐다. 부서진 날개, 구부러진 프로펠러, 그리고 떠오르는 시신들. 그것은 인간의 기술이 남긴 가장 완벽한 지옥의 모습이었다.
그러나 그 안에서도 인간은 여전히 무언가를 찾고 있었다. 의미 혹은 용서. 하루토가 조종간을 놓은 그 순간 그는 자신이 싸워온 이유를 다시 되물었다. 우리가 지킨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의 의식은 희미해졌지만 기억의 잔상은 살아있었다. 어린 시절 학교에서 들은 황국의 노래, 교관의 외침, 그리고 형이 떠나던 날의 어머니의 눈물. 그 모든 기억이 불길 속에서 하나의 영상처럼 스쳐갔다. 그는 그때 깨달았다. 자신이 지키려 했던 것은 제국의 영광이 아니라 단지 그 노래 속의 고향이었다. 그러나 그 고향은 이미 불타고 있었다. 하늘에서 남은 제로 전투기 한 대가 B-29의 꼬리를 향해 돌진했다. 그것은 미친 결의에 찬 몸부림이었다. 총탄이 폭죽처럼 터지고 공기가 진동했다. B-29의 측면이 터지며 불길이 뿜어져 나왔다. 승무원들이 비명을 질렀다. 그 폭발의 중심에서 제로의 조종사는 웃고 있었다. 그 미소는 승리의 환희가 아니라 종말의 해방이었다. 그는 그 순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죽음이야말로 자신을 자유롭게 만드는 유일한 문이라고 믿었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했다. 폭발과 함께 B-29 한 대가 하강했지만 전쟁의 흐름은 변하지 않았다. 수십 대의 폭격기가 여전히 대형을 유지하고 있었고 그 아래의 제로들은 하나둘 연기로 변했다. 인간의 정신이 아무리 강하더라도 쇠와 화약 앞에서는 허망하게 부서졌다. 그때의 하늘은 마치 신이 인간에게 내린 경고문 같았다. 기술의 힘이 인간의 의지를 넘어설 때 영혼은 어디로 가야 하는가? 구름 위에서는 아직 폭탄이 떨어지고 있었다. 하늘의 빛은 점점 붉게 변하며 바다를 비추었다. 연료에 불이 붙은 잔해들이 천천히 가라앉았다. 하루토는 그 불빛을 바라보며 의식을 잃기 직전 마지막으로 숨을 내쉬었다. 그는 자신이 하늘에서 죽지 않고 바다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 바다는 수천 명의 조종사들이 묻힌 무덤이었다. B-29의 내부에서는 다른 종류의 침묵이 흐르고 있었다. 조종사 맥클라우드는 교신을 끄고 잠시 하늘을 바라봤다. 방금 전까지 불타던 곳에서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그는 손가락을 떨며 무심코 헬멧을 벗었다. 바람이 조종석을 스쳤다. 태양은 그에게조차 붉게 느껴졌다. 그 순간 그는 알 수 없는 감정에 사로잡혔다. 자신이 이겼다는 확신이 없었다. 오히려 그 불길 속에서 사라진 누군가의 시선이 자신을 보고 있다는 착각이 들었다. 그는 그날의 보고서에 이렇게 적었다. 우리는 적을 격추시켰다. 그러나 그 하늘에서 무언가를 잃어버렸다. 그 무언가는 아마 인간성의 마지막 흔적이었을 것이다.
기술은 완벽했다. 폭탄은 정확했고 작전은 성공했다. 그러나 하늘 위를 가득 메운 것은 승리의 환호가 아니라 비명과 연기였다. 태평양의 바다는 천천히 식어가고 있었다. 그날 하늘에서 떨어진 모든 영혼은 그곳에 잠들었다. 그들은 이름 없는 무덤이 되었지만 바람이 불 때마다 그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다. 우리는 인간이었다. 불타는 바다 위로 해가 지고 있었다. 그리고 그 붉은 빛은 마치 인간의 한계를 증명하는 마지막 서명처럼 조용히 번져나갔다. 태평양의 불길이 꺼진 지 오래였다. 그러나 그 하늘 아래에 남겨진 상처는 여전히 살아있었다. 1945년의 여름은 끝났지만 그 해의 하늘은 인간이 만든 지옥의 형태로 역사 속에 새겨졌다. 도쿄의 거리에는 잿더미만이 남았고 히로시마와 나가사키는 한순간에 증발한 도시가 되었다. 제로 전투기 조종사들의 이름은 기록 속에서 지워졌고 그들의 희생은 신화처럼 전해졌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다. 그들의 죽음은 무엇을 남겼는가? 이 질문은 일본뿐 아니라 전 세계의 양심을 뒤흔드는 화두가 되었다. 미군의 조종사 윌리엄 맥클라우드는 전쟁이 끝난 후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마음은 여전히 하늘에 묶여 있었다. 그는 밤마다 꿈에서 불타는 제로 전투기를 보았다. 폭발하는 불길 속에서 사라져가던 얼굴, 그 미소가 자신을 향해 다가오는 듯 했다. 전쟁이 끝난 뒤에도 그는 전투기 조종석에 오르지 않았다. 대신 그는 하늘을 바라보며 일기를 썼다. 하늘은 여전히 아름답다. 그러나 내가 본 하늘은 인간의 피로 물들어 있었다. 그의 고백은 인간이 만든 문명의 그림자였다. 일본에서는 살아남은 조종사들이 전범이자 희생자로 동시에 취급받았다. 그들은 제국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싸웠지만 패전 이후 그 명예는 무가치한 환상이 되었다. 하루토와 같은 젊은 세대의 조종사들은 영웅이 아니라 시대의 희생양으로 기억되었다. 그들의 이야기는 오랫동안 금기처럼 숨겨졌고 교과서에서도 언급되지 않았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 그들의 존재는 다시 조명되기 시작했다. 다큐멘터리와 소설, 영화가 만들어지며 사람들은 비로소 묻기 시작했다. 전쟁은 누구의 책임이었는가? 그리고 용기는 무엇이었는가? 그 질문은 단순히 과거를 향한 것이 아니었다. 현대의 세계는 여전히 기술과 폭력이 공존하는 시대였다. 드론이 하늘을 날고 미사일이 도시를 가르는 이 시대에도 80년 전의 하늘은 여전히 거울처럼 비추고 있었다. 인간이 만든 기계는 점점 완벽해졌지만 그 기계를 조종하는 인간의 마음은 여전히 불완전했다. B-29와 제로의 대결은 단순히 국가 간의 싸움이 아니라 인간과 인간 사이의 싸움이었고 결국 인간과 스스로 만든 운명과의 싸움이었다.
하루토의 어머니는 전쟁이 끝난 후 고향 마을 근처에 절을 찾았다. 그녀는 매년 봄이 되면 벚꽃나무 아래 작은 종이 비행기를 접어놓았다. 그 종이에는 짧은 문장이 적혀 있었다. 하늘에서도 봄이 오기를. 사람들은 그 문장을 볼 때마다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그것은 한 어머니의 기도이자 전쟁의 참혹함 속에서도 인간이 여전히 사랑을 잃지 않았다는 증거였다. 한편 미국의 역사학자들은 B-29의 임무 기록을 분석하며 새로운 사실을 밝혀냈다. 폭격의 효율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폭격이 인간의 심리에 어떤 상처를 남겼는가였다. 일부 조종사들은 PTSD에 시달렸고 가족에게조차 전쟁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 그들은 자신이 이겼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마음속에서는 늘 패배감을 느꼈다. 그것은 전쟁의 또 다른 형태의 상흔이었다. 기술은 승리했지만 인간은 패배했다. 1952년 일본이 다시 주권을 회복했을 때 하늘은 맑았다. 그러나 그 맑은 하늘 아래 과거의 불길은 아직 사라지지 않았다. 제로 전투기의 잔해가 인양되었고 그 안에서 녹슨 조종관과 찢어진 부척이 발견되었다. 조사관은 조심스레 그것을 손에 들고 말했다. 이건 단순한 금속이 아니다. 인간의 기억이다. 그 한마디는 역사학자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남겼다. 그날 이후 일본의 일부 박물관에서는 제로 전투기와 B-29의 잔해를 나란히 전시했다. 철과 철, 기술과 정신, 적과 적. 하지만 그 사이에 흐르는 공기는 이상하리만큼 평화로웠다. 어린 학생들이 그 앞에서 묵묵히 서 있었고 그들은 물었다. 왜 싸웠나요? 그 질문에 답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오직 하늘만이 알고 있었다. 그 하늘은 모든 것을 보았고 모든 것을 기억하고 있었다. 태평양의 바람은 여전히 분다. 때로는 따뜻하고 때로는 차갑다. 그러나 그 바람 속에는 오래전 불타는 바다의 냄새가 섞여 있다. 인간은 잊으려 하지만 바람은 잊지 않는다. 그것은 역사가 남긴 무언의 증언이다. 하늘은 오늘도 푸르지만 그 푸름 속에는 수많은 이름 없는 영혼의 그림자가 떠다닌다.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다만 하늘을 바라보는 이들에게 속삭인다. 우리를 잊지 말라. 전쟁은 끝났지만 인간의 탐욕과 두려움은 여전히 존재한다. 하늘은 침묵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우리는 또 다른 선택의 순간에 서 있다. 기술을 위해 인간을 희생시킬 것인가? 아니면 인간을 위해 기술을 멈출 것인가? 1945년의 불타는 하늘은 여전히 그 질문을 던지고 있다. 이야기를 마치며 이 하늘의 역사를 잊지 않기 위해, 그리고 다시는 불길이 인간의 얼굴을 비추지 않도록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에게 부탁드린다. 구독과 알림을 눌러주십시오. 우리의 다음 이야기는 다시는 반복되어서는 안 될 그날의 하늘을 기억하기 위해 존재합니다.